안녕하세요. 천안중고차연구소 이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014년도에 등록된 올 뉴 모닝 차량입니다. 깔끔한 흰색, 인기 좋은 흰색상 차량이고요. 사고 하나 없는 컨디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조수석 방향 깔끔하고요. 운전석 방향도 크게 모난 건 없습니다. 상품화가 완료되었으니까요. 트렁크 방향도 깔끔하고 후방 감지기 같은 건 기본 디럭스 등급입니다. 타이어 컨디션은 쓸 만큼 남아 있습니다. 염려치 않으셔도 돼요. 트렁크 공간은 아기자기하죠. 경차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짐을 좀 더 싣고 싶으시다면 이 버튼을 이용해서 시트를 앞으로 젖힐 수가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많은 짐을 실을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래도 디럭스 등급이다 보니까 가죽 시트 같은 건 기본 옵션입니다. 깔끔하죠. 네, 시동 한 방에 쫙 걸리고요. 현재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6만 킬로 살짝 안 됩니다. 연식 대비 매우 좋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다는 걸 눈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USB와 AUX 단자는 지원됩니다. 수동식 에어컨이고요. 시거잭, 그리고 이곳을 통해서 열선 시트를 작동시킬 수 있습니다. 이 모닝의 특징은요, 에어백이 하나가 아닙니다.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 조수석, 측면 에어백 다양하게 있거든요. 때문에 안정성도 겸비하고 있죠. 오늘 천안중고차연구소에서 준비한 이 모닝은요, 연식 대비 적당한 6만 킬로를 주행했고요. 경차다운 그냥 평범한 옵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수의 에어백 장착으로 안정성도 확보되어 있고요. 세금, 보험, 취득세 등 이런 면에서 다양한 할인 효과를 누리실 수도 있습니다. 톨게이트비, 공영주차장 이런 거 반값이다라는 거 알고 계실 테고, 또 차량이 소유가 한 대라면 경차 사랑카드 이런 거 이용하시면 또 유류세도 환급된다고 하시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내 공간상 아이가 있는 가정집에서 추천드리고요. 뒤 이렇게 넓지는 않아요. 확실히 경차이기 때문에. 출퇴근용 혹은 초보 운전 연습용으로 적극 추천드리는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 용도 이력은 없고요. 성능점검 기록부상으로는 무사고입니다. 성능점검 기록부를 공개해 드릴게요. 2015년식 14년 4월에 등록된 모닝입니다. 메리츠화재에서 엔진 미션에 대해서 보증을 해드리고 있고요. 현재 이 차량 교환 부위 전혀 없습니다. 깔끔해요. 깨끗하죠? 네.
모든 작동 상태 양호하고요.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만을 엄선하는 천안중고차 연구소입니다. 실내도요, 뭐 연식 대비 이 정도면 제가 봤을 땐 무난하면서 깨끗한 편입니다. 이보다 더 심한 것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뭐 나쁜 거 전혀 없네요. 오늘 천안중고차 연구소에서 준비한 모닝 차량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궁금한 거 있으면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